안녕하세요. 효초TV입니다. 오늘은 연구에 의하여 골다공증에 좋다고 밝혀진 자두 효능을 극대화시키는 방법과 같이 먹으면 뼈를 더 건강하게 만드는 음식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경주에 살고 계시는 59세 최순옥님께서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50대 초반부터 시작된 골 손실 때문에 골다공증으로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뼈가 약해지니 어느 날 넘어졌는데 왼쪽 좌골이 부러져 한참 동안을 고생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넘어진 기억 때문에 바깥 활동이 두려워 집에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현재 병원을 다니면서 골다공증과 뼈에 좋은 약들을 받아먹고 있다고 하는데요. 약을 먹게 되면 속쓰림이 심하여 띄엄띄엄 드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칼슘 등 뼈 때문에 먹는 약을 조금 줄이고 음식으로 채워보기 위해 골다공증에 좋은 여러가지 음식들을 먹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음식이 자두이며 여름 제철에는 생자두를 먹고 있고 비철에는 말린 자두를 먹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약을 조금 줄이니 속이 편해졌고 자두를 먹으면서 뼈에 좋은 성분들이 보충이 되는 것 같다고 합니다. 그러시면서 자두가 뼈에 좋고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인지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과연 자두가 중년과 노년층에서 자주 생기는 골다공증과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과일인지 궁금합니다.
골다공증이 심하게 생기면 한 발 한 발 걸어 다니는 것조차도 겁이 많이 날 겁니다. 그런데 넘어져서 좌골이 부러지는 경험을 하셨으니 더 무서워서 바깥 활동이 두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두렵다고 바깥 활동을 하지 않는다면 더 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때문에 많이 움직여야 하고 운동도 꾸준히 하셔야 골다공증도 없어지고 뼈도 튼튼해집니다. 그리고 병원약을 줄이면서 자두 등 음식으로 칼슘 보충을 하신다고 하셨는데요. 음식으로 먹는 영양분이 충분히 흡수되어 부족함이 없는지 확인하시면서 드시기 바랍니다. 질문자님께서 뼈에 좋은 성분을 채우기 위해 생자두와 말린 자두를 드시는 것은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농촌진흥청 자료에 따르면 자두는 비타민 K와 과일 중에서 뼈 건강에 좋은 칼슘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 그렇습니다. 하지만 자두는 먹는 방법도 매우 중요하며 같이 먹으면 골다공증을 완화해주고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음식이 있습니다. 수업 시작합니다.
농업정보 종합시스템 자료에 따르면 자두는 100g당 34칼로리며 식이섬유, 안토시아닌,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또한 비타민C, E, K, 구연산, 사과산, 유기산, 철분, 엽산 등 각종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자두에 풍부한 비타민K와 칼슘은 갱년기와 노년층에서 발생되는 골밀도를 높여주어 뼈 속의 미네랄 수치를 개선해줍니다. 특히 말린 자두 속에는 갱년기에 잘 생기는 골손실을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로 인해 골밀도가 증가되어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되어 넘어지게 되면 좌골이 쉽게 부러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자두의 검푸른 색소에 함유된 안토시아닌은 눈의 시력을 개선하고 시력을 보호해줍니다. 비타민C와 유기산 성분은 체내에서 피로물질로 알려지고 있는 젖산의 과잉 생성을 억제하고 몸에 축적된 젖산을 배출시켜 피로회복에 효과적입니다. 자두 속 철분과 엽산은 피를 맑게 해주고 혈액의 양을 증가시켜 빈혈 예방에 효과가 있으며 임산부에게 도움이 되는 영양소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두에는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 성분이 들어있어 몸속 유해 물질을 제거하고 억제해주며 칼륨은 혈압을 안정시켜주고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두 속 비타민 E는 몸속 유해 성분이 활성화되는 것을 막아주어 노화 방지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자두와 같이 먹으면 골다공증과 뼈 건강에 좋은 음식은 우유입니다. 우유 속에는 칼슘 등 뼈에 좋은 미네랄과 불면증에 좋은 트립토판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 자두와 같이 먹을 경우에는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되는데요. 이는 중년과 노년에서 빈번하게 생기고 있는 골다공증 때문에 생긴 구멍 뚫린 뼈를 채워주고 수면을 유도하여 불면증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골 손실을 채워주는 자두 주스 만들기 알려드립니다. 재료 준비는 자두 150g, 우유 200ml를 준비합니다. 자두는 흐르는 물에 씻어 10분 이상 깨끗한 물에 푹 담가둡니다. 이때 잔류농약 성분이나 이물질이 잘 빠져나오도록 위아래를 뒤집어줍니다. 씻은 자두는 껍질째 사용을 하며 잘게 잘라 우유와 같이 믹서에 넣고 갈아줍니다. 믹서에 갈 때는 몸에 영양분 흡수가 잘 되어 에너지로 사용하는 데 이용률이 높아지도록 알갱이 없이 곱게 갈아줍니다. 자두 주스 먹는 법은 하루에 한 잔씩 저녁 시간 전까지 공복에 먹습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자두를 갈아서 주스 형태로 마시게 되면 혈당이 상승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양이면 건강한 보통 사람이면 충분히 소화될 수 있으니 걱정 없이 드셔도 됩니다.
맛이 어떠세요?
맛은 자두의 신맛을 우유가 줄여줘서 먹기에 좋습니다. 중년층과 노년층에서는 골다공증이 생기고 뼈가 약해지면서 넘어지게 되면 좌골이 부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걱정을 해결해 주는 것이 자두이니 꾸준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두 효능 3가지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신장에 좋은 음식입니다. 자두 속에는 시트룰린과 아미노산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은 신장을 튼튼하게 하고 붓기를 가라앉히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신장 질병이 있는 사람에게는 신장 결석의 원인 물질인 옥살레이트 성분이 함유되어 있으므로 주의해서 먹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수면을 유도해 불면증에 좋은 음식입니다. 자두 속에는 필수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은 중추신경계를 진정시켜 주어 심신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체내에서 트립토판 성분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으로 바뀌는데요. 이로 인해 마음을 안정시키고 긴장을 완화시켜줍니다. 또한 세로토닌의 일부는 멜라토닌으로 바뀌게 되어 생체 리듬을 조절해주고 수면을 유도하여 불면증을 없애줍니다. 세 번째는 변비 예방 및 해소에 좋은 음식인데요. 자두 속에는 식이섬유, 펙틴, 소르비톨과 이사틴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장의 체액 분비를 촉진하여 오래 묵은 변비를 없애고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장 운동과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어 변비를 해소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 밖에도 자두 효능은 아주 많은데요. 다이어트 효과, 소화작용, 면역력 향상, 감기 예방, 혈당 및 당화혈 색소 감소, 식욕 촉진, 간 건강, 갈증 해소 효과 등이 있습니다. 자두는 차가운 과일이므로 많이 먹게 되면 복통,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며 산이 많아서 위장장애가 있는 사람은 조심해야 합니다. 자두는 갱년기에 발생되는 골다공증을 개선해주고 비어있는 뼈를 채우는 데 좋은 음식이니 중년과 노년층의 뼈 건강을 위해 꾸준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골다공증에 좋은 자두 효능을 극대화시키는 방법과 같이 먹으면 뼈 건강에 좋은 음식에 대해 전해드렸는데요. 골다공증을 없애는데 도움되셨으면 좋겠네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골다공증 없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